제가 요즘에 남편의 사랑을 확인하게 됩니다. 저희 남편이 저를 그렇게 사랑할 줄 예전에 미처 몰랐어요. 남편이 저를 사랑한다고 티셔츠를 입고 다녀요. 저를 사랑한다고 눈물을 흘려요. 저희 남편이 44년 동안 저를 위해서 눈물을 흘린 적이 없어요. 저는 이번에 남편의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확인하게 됐습니까? 고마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공개적으로 방송을 통해서 아내를 사랑한다고 이렇게 간절하게 눈물을 흘리면서 외치는 기호 2번 김문수. 여러분, 얼마나 요즘에 그 남편이 애처하라 그러죠. 사랑꾼 맞습니다. 사랑꾼인데 그렇게 노골적으로 사랑을 표현할 줄은 몰랐어요. 여보 고마워요.